Let's go! 안녕하세요, 몰크입니다. 제가 모비즌으로 하니까 계속 NG 장면이 계속 생기는데요. 모든 걸 삭제했습니다. 목소리가 너무 이상하게 나와서. 모비즌으로 하면 좀 목소리가 이상하게 나오나봐요. 제 원래 목소리랑 너무 다르게 나와요. 목소리를 크게 해야 영상 할 때 잘 들리고요. 자, 제가 오늘은 목소리 공개하는 겸 쁘허님 노래인 솜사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렉이 없고 알람이 안 울렸으면 좋겠네요. 자, 시작합니다. Let's go! 또 lag. 여러분, 렉입니다. 아, 못살아. 렉 안 걸리겠죠? 제발 안 걸렸으면 좋겠네요. 방송 중인데. 자, 시작합니다. 다른 눈도 들지 마요. 나만 바라봐주세요. 손 한번 잡을게요. Please, oh tell me. 아찔한 느낌 한 자리 미워주세요. 아, 아. 이리 봐도 섹시 저리 봐도 섹시. 살살 녹아 또 녹아. 어쩌면 좋노 어떻게 하노. 두 눈 뜨고 확실하다. 짝한 날에 나에게 키스해줘요. 달콤해 달콤해 입맞춤 가슴 떨려. 아아아아 행복한 나이대 너에게 뽀뽀해줄게. 달콤해 달콤해 솜사탕 바로 너야. 여러분, 이 노래만 하고 끝내려고요. 자, 그래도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들어가시면 영상이 좀 두 개가 있습니다. <laughs> 공지사항이랑 나는 지금 정말 사줘요. 가슴 안아줘요. Oh my oh my. 여기서 그만 아직은 서둘지 마요. 아리가 깜찍 저리가 깜찍 살살 녹아 또 녹아. 어쩌면 어떻게 하노. 우리 커플 완벽해요. 딱 나는 나에게 키스해줘요. 달콤해 달콤해 입맞춤 가슴 떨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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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행복한 라이데이 너에게 뽀뽀해줄게. 달콤해 달콤해 솜사탕 당신과 더 쿨하게. 빰빰빰빰 나에게 약속 하나만 할게요. 나만을 아껴줄 그런 사람이 되어주세요. I can do it, do it, do it. I 행복한 my day. 너에게 뽀뽀해줄게. 자기야 자기야 나 어때? Say love you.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? 자, 이상으로 끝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 가서 제가 캠코드로 한번 생방송을 해보려는데 제가 이게 최신 폰이 아니라 이게 제가 제 스마트폰이 맞긴 맞는데 태블릿 PC라고 탭이에요. 그걸 올리는 거야. 그 캠코드 여기 안 좋아. 여러분들 댓글에 제가 불렀으면 하는 노래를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말고 행복하게 짜증내지 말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